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충주 무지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바로 충북 충주시 안림동에 위치한 신축 이 층 단독주택입니다. 탁 트인 조망과 프라이빗한 마당, 그리고 최신 설비까지 모두 갖춘 이 집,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스페인풍 기와 지붕과 고급스러운 파벽돌 마감이 돋보이는 외관, 이 집은 단순한 전원주택이 아닙니다. 세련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고급형 전원형 주택입니다. 앞마당에는 넓은 잔디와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고 측면 데크는 가족 바비큐나 휴식 공간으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충주 시내가 한눈에 들어오는 view가 정말 멋집니다. 햇살 가득한 이 공간에서 여유로운 일상이 시작됩니다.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거실입니다. 사면으로 시원하게 트인 대형 창문을 통해 전면에는 시내와 산 그리고 숲 view가 펼쳐지며 아늑한 실내 조명과 고급 마감이 조화를 이룹니다. 직접 오감으로 느껴보세요. 모던한 톤의 대형 일자형 주방, 동선이 편리한 구성과 충분한 수납 공간은 실제 생활에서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침실은 창이 넓어 빛이 잘 들어오고 내장형 붙박이장과 파우더룸, 일 층에는 방과 화장실이 두 개, 이 층에는 방 화장실 가게실로 한 공간 안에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밝은 톤의 타일로 마감되었으며 독립된 샤워 공간과 환기창이 있어 쾌적함과 위생까지 고려했습니다. 원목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아늑한 복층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게스트룸, 서재 또는 홈오피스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이 집의 최대 강점 중 하나는 바로 조망입니다. 충주 시내 전경과 멀리 보이는 산자락, 그리고 뒤편의 숲이 어우러져 사계절이 아름다운 전망형 전원주택입니다. 충주시 안림동 조망 좋고 구조 좋은 신축 단독주택. 지금 당장 입주 가능하며 도심까지 차량 십 분, 안림지구 및 하나로마트까지도 차량 오 분 거리입니다. 자녀 교육, 생활 편의성, 교통, 조망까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곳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본 매물의 매매가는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